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제가 네이버에 카페를 하나 개설을 했죠. 마법의 연금 굴리기라고 해서 카페를 개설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연금이나 ETF나 뭐 투자 관련된 정보들을 접근하는데 이제 너무 흩어져 있으니까 좀 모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으셔가지고 네이버에 카페를 열었습니다. 마법의 연금 굴리기고요. 여기서 제가 카페 회원분들한테 투자 전략이나 포트폴리오 backtest를 대신 해드리겠다고 공지글을 올렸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신청하신 분의 내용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전략을 같이 좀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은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일 작가님. 직접 구성한 정적 자산배분 포트폴리오 공유 드립니다. Backtest 및 해설 부탁드립니다. 포트는 한국 주식 25%, 미국 25%, 요거 환 노출이죠. 그리고 금 23%, 그리고 나머지 2%를 비트코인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25%. 쉽게 말해서 연금 포트폴리오랑 비슷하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크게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금, 현금인데 금이 대체 투자 자산이니까 여기서 2%를 떼서 비트코인에 넣으면 어떻겠느냐 라는 질문이시거든요. 포트를 구성한 이유 그리고 투자 철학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시장 대표 자산 기반으로 단순하고 명확하게 배분을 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 대표 지수에 나눴고 지역 분산이 됐고 장기적인 복리 효과를 기대한다. 개별 종목 리스크를 제거하고 글로벌 성장에 안정적으로 참여하는 전략이다 라고 소개를 해주셨고요. 두 번째로 금과 비트코인을 통한 인플레이션 그리고 시장 충격 방어라고 쓰셨어요. 금 23%는 주식과 낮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실물 자산이고 전통적인 위기 대응 자산이라고 쓰셨고요. 여기에 비트코인을 2% 편입해서 인플레이션, 유동성 파동, 디지털 자산 시대에 대한 헤지 역할을 기대한다라고 쓰셨고, 비트코인의 비중은 가격 변동성에 대한 우려를 고려해서 최소 수준인 2%로 설정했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추가 말씀으로 비트코인 2% 편입은 단순 수익률의 추구가 아니고 디지털 자산 시대에 대한 참여 의지이자 FOMO 심리를 스스로 통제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하다라고 쓰셨고, 소량이지만 포트에 포함함으로써 추후 급등장이 와도 조급함 없이 장기 전략을 유지할 수 있는 심리적 안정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쓰셨습니다. 채권은 의도적으로 뺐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현재 금리 환경에서는 채권 가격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다. 실질 수익률 측면에서도 기대치가 낮다고 판단했다고 했습니다. 현재 금리 환경에서는 그럴 수 있죠. 대신에 안정성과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고금리 CMA를 활용해서 채권과 유사한 기능을 하면서도 자금 활용의 기민함을 높였습니다.
뭐 설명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backtest 같은 걸 할 때 이런 거를 좀 주의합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금리 환경에서는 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과거의 금리 환경에 따라서 채권 전략을 다르게 가져갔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과거 어떤 금리 환경에서는 채권을 가져가고 어떨 때는 안 가져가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다면 좀 전략의 관점에서 조금 더 완전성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략을 짤 때는 현재 금리 환경에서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과거의 금리 환경에서는 어떻게 했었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있었어야 하고, 그래서 금리의 수준으로 하시던가 아니면 혹은 다른 기준을 가지고 채권은 어떤 금리 상황에서는 빼고 어떨 땐 넣고 한다는 얘기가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고금리 CMA라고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CMA 자체가 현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뭐 MMF라든지 은행 예금이라든지 비슷한 수익률을 보입니다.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채권과 유사한 기능을 대체한다고 하셨는데 요거는 조금 동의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채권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하락할 때 상승해줌으로써 그 커버리지가 있는데, 현금성 자산인 경우에는 주식이 하락할 때 갑자기 오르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히려 주식이 하락할 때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낮춰버리면 이런 CMA 같은 현금성 자산 금리도 기준금리에 맞춰서 떨어져 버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수익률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지는 그런 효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채권의 기능을 대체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좀 의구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 활용의 기민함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략을 짤 때 자금의 입출금이 없다라는 가정을 좀 하거든요. 왜냐하면 중간에 임의로 자금을 더 넣고 임의로 자금을 뺀다라고 하게 되면 이 backtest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각자의 투자 철학이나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분의 의견도 참고하시고 저의 의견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금 25% 유지를 전략적으로 선택했다고 했는데 위기 시에 분할 매수, 물타기용이고 rebalancing을 위한 재원으로 활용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요것도 이제 저랑은 좀 스타일이 다르신 것 같아요. 위기시라는 걸 어떻게 가정할 거냐, 그리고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할 거냐, 느낌대로 할 거냐, 뭐 이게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위기라는 게 보통 주가 하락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주가가 얼마만큼 하락했을 때 분할 매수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야 전략적으로 좀 더 완정성이 있는데 그런 내용이 조금 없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은 연 1회 또는 6개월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셨고요. 장기 보유하고 단순 운용을 원칙으로 하는데 시장이 급변하게 되면 현금을 활용해서 유연한 대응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유연한 대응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연한 대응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용하는 포트 자체도 이렇게 유연하게 대응하기보다는 사전에 정해진 규칙 그대로 좀 운용하는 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기대 효과를 적어 주셨는데 25%씩 단순화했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다. 그리고 상관관계를 고려한 구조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한다. 전통자산과 대체자산, 비트코인의 균형을 어느 정도 갖췄다라는 얘기시고, 단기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 심리적 안정성을 목표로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남겨주신 게 이제 본인 직접 계산을 해보셨는데 연복리 수익률이 6.5% 나왔다. 이게 분석 기간을 안 써주셔가지고 제가 알 수는 없고요. MDD가 마이너스 12% 정도였다라고 쓰셨습니다. 그리고 32세 남성이시고 굉장히 젊은 분이시죠. 그런데 현재 시세 10억 정도의 수도권 아파트 자가에 분양받아서 실거주 중이라고 합니다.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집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든 뭐 코인을 하든 어떤 걸 하더라도 실거주 한 채 정도는 좀 남겨놓고 하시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좀 있고, 뭐 맞벌이 하고 계시고 둘 다 65세 이후에 정년 퇴직을 하실 건데 퇴직하고도 계속 일할 것 같다고 합니다. 네, 이런 거는 굉장히 박수를 쳐드려야 되고, 왜냐하면 보통은 빨리 은퇴를 하고 싶어서 과도하게 무리한 투자를 하다가 스텝이 꼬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분처럼 맞벌이도 하시고 거주할 곳은 있으신 상태에서 뭐 65세까지 정년을 채우시고 그 이후에도 일할 생각을 하게 되면 급하게 돈을 빨리 벌어야 한다라는 이제 강박이 없어져요. 그리고 아직 나이가 32세시기 때문에 30년 이상의 현직자로서의 운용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고, 그 기간 동안 투자 공부하면서 투자 근육 키워 나가시고 자금이 쌓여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너무 좋게 보이고요. 그리고 주담대는 한 달에 200 정도 나가고 나머지 고정지출, 변동지출 더하면 120 정도, 월 총 320만 원 지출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좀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맞벌이 하시는 두 분이 한 달에 60만 원씩밖에 안 쓴다는 얘기인데, 네, 가능하죠. 예, 지방에 계시거나 아이가 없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를 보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제가 상담하는 40대, 50대 그 혹은 그 이상의 분들은 생활비가 너무 많이 <laughs> 들어가서 네, 노후 준비가 어렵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 이분은 노후 준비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질문 하나 더 주셨는데, 주담대 이자가 3%인데 매달 주담대 원금을 전부 상환하는 게 나을지 궁금하기도 하다고 질문하셨는데, 자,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3%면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걸 다 상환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천천히 상환하면서 상환할 돈을 투자로 운용하는 게 나을지 이런 질문이시거든요. 저는 충분히 검토해 볼 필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하는 검토라는 것은 이쪽의 기대 수익률과 이쪽의 기대 수익률을 같이 보는 거예요. 이쪽이라는 건 대출, 여기서 기대 수익률이 얼마죠? 마이너스 3%. 근데 투자에서 기대 수익률이 얼마죠? 본인이 각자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뭐 5%, 6% 이상 수익이 나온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3%에 이거를 상계하고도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충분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네, 상환을 천천히 정년 때까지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backtest가 궁금하다고 하셨고 일단 데이터는 제가 블룸버그라는 데이터 제공 업체에서 가져왔어요. 저희 회사에서는 이걸 쓰고 있어가지고 이걸 가져왔고, 비트코인 인덱스라는 게 있습니다. 블룸버그가 만들어 놓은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이고 이게 2010년 7월부터 있어요. 이 지수를 원화로 환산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 하얀색 선이 비트코인이고 여기 밑에 있는 빨간색, 파란색 잘 안 보이시죠? 요게 이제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금 이런 겁니다. 네, 비트코인이 상승한 거에 비하면 티도 안 나는 뭐 이런 모양이죠. 그래서 이렇게 딱 지나고 놓고 보면 그냥 비트코인을 샀어야 한다, 몰빵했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게 쉽진 않죠. 그게 쉽진 않기 때문에 이런 고민들을 하는 거고, 또 하나 이 그래프를 보시면 비트코인의 과거의 상승률은 굉장히 높았다. 자, 이 그래프는 세로 축이 로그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수익률과 현재의 수익률을 이제 비교할 수 있거든요. 과거의 이 우상향은 굉장히 각도가 높잖아요. 굉장히 많이 올랐었다는 얘기고, 점차적으로 최근에 들어가면서 가격 상승하는 움직임이 매우 둔화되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분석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전략은 한국 주식 25, 미국 주식 원화 환산 25%, 그리고 금 KRW 23%, 비트코인도 원화로 환산해서 2% 넣었고, 현금성 자산 국내 기준으로 해서 25% 넣었습니다. 자, 분석 결과를 보면 이제 벤치마크는 에버그린으로 했어요. K 올레더는 제가 23년도에 쓴 책에서 언급을 했고 그 이후에 2년이 넘게 지났기 때문에 조금씩 업데이트가 됐겠죠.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는 에버그린이라고 제가 칭했고요. 그래서 에버그린보다 좋으면 검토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분석을 해본 거고, 여기 밑에 보시면 파란색이 에버그린, 빨간색이 비트코인을 넣은 질문자가 질문해 주신 그 포트인데 빨간색이 이겼습니다. 2010년부터 보면 이 포트폴리오는 연 12% 수익이 났고요. 에버그린은 9.3% 났습니다. 2010년 7월부터 최근 6월까지입니다. 수익률 더 좋았고 변동성은 비슷했어요. 여기 보시면 7.6, 7.8.
근데 최대 낙폭이 요 비트코인 섞은 포트폴리오가 더 우수했습니다. 그리고 손실 최장기간, 손실 고통 요것도 다 에버그린보다 더 우수했습니다. 샤프 비율도 여기 0.93 대 1.24니까 이 포트폴리오가 더 좋았습니다. 샤프 비율에는 이제 변동성하고 수익률이 들어가는데 수익률이 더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좋게 나왔습니다. 자, 연단위로 분석한 걸 보면 이것도 제가 연단위 분석을 이제 책에도 항상 넣는 이유가 이 뭐 10년, 15년 동안의 성과를 딱 보면 이게 더 좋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연단위 성과를 또 쪼개서 보면 아, 이건 너무 위험하다, 뭐 이런 판단들이 좀 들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분석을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수익률 어마어마하죠. 1년 동안 350%, 1300%, 5000%, 네, 2013년에 5000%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락들이 많이 있었죠. 예. 그래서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는 뭐 에버그린도 그렇고 요 비트코인을 넣은 포트도 그렇고 15년 동안 딱 두 번 마이너스 났어요. 예. 두 번 마이너스 난 걸 알 수 있죠. 나머지는 다 플러스로 굉장히 준수했다. 기본적으로 자산 배분을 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있다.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는 이제 질문자도 써주셨지만 채권을 아예 안 넣었어요. 장기채를 아예 안 넣었기 때문에 채권이 안 좋았던 요 하락 기간을 굉장히 잘 이제 견뎠다라고 할 수 있고, 에버그린 같은 경우에는 장기채를 가져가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채가 안 좋을 때 뭐 영향을 받았다. 특히 2022년 여기가 좀 많이 영향을 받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5년 단위 성과를 보면 비트코인을 섞은 게 에버그린보다 낮았던 시기가 딱 요때 한번, 네, 요때 반감기 때 한번 시원하게 빠질 때 그 영향 때문에 요 포트가 성과가 조금 더 안 좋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분석은 그냥 제가 추가적으로 분석을 한 건데 비트코인하고 S&P 500의 상관관계를 그린 거예요. 과거 12개월 동안의 상관관계. 여기 보시면 과거에는 비트코인이랑 미국 주식이랑 별로 상관이 없었어요. 그죠? 0에 가까우면 상관이 없다. 1에 가까우면 똑같이 움직인다. 마이너스 1로 가면 서로 완전히 다르게 움직인다는데 상관이 없었어요. 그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상관성이 매우 낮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원래 탈중앙화 자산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도 S&P 500이랑 같이 움직일 이유가 없다가 과거의 분석이었어요. 특히 2016년부터 2019년까지 보시면 거의 0에 가까워요. 서로 완전 다르게 움직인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고. 자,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2020년 3월이죠. 2020년 3월, 예, 코로나 터졌을 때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비트코인이 S&P 500과의 상관관계가 한 0.5 수준으로 굉장히 높아졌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뭐 일시적으로 높아지는 구간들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5년에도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았었는데 불과 한 1, 2년 만에 다시 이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걔네는 일시적으로 상관관계 높았던 거고 원래 따로 움직이는 애야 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생각보다 높은 상관관계, 과거 대비 높은 상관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 한 0.5 정도로 계속 유지하고 있어서, 보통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설명하냐면 코로나 이후에 풀린 시중의 유동성이 주식시장에 많이 들어가죠. 주식시장에도 들어갔는데 코인 시장에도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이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두 개의 움직임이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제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말들이 어느 정도 맞는 말이네 라는 걸 좀 알 수 있고, 포트폴리오에서의 자산의 가치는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 당연히 좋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상관관계가 얼마나 낮은가거든요. 그래야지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감소시켜 줄 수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는 좀 아쉽다. 과거처럼 상관관계가 0에 가까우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좀 아쉽다. 하지만 수익성은 여전히 높지 않냐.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져가는 게 어떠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라고 해야 될까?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데, 이 파란색 선이 비트코인의 가격이에요. 2010년 7월 이후의 가격인데 옛날에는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 오른쪽에 빨간색 선이 뭐냐면 5년 단위로 비트코인에 투자했을 때 연환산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됐느냐. 여기 빨간색 이 점 관점에서는 2010년부터 5년 동안 투자했을 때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이 400%가 넘었어요. 연평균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랐다. 이 각도를 보시면 알 수 있죠. 예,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그런데 기대 수익률이 점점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과거에 비해서 300%, 400% 하던 거에 비해서 지금은 프로가 아직 안 되는, 네, 50%에서 100%, 뭐 안 좋을 때는 뭐 이렇게 안 좋기도 하고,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기대 수익률을 많이 낮춰야 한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기대 수익률이 1년에 지금 여기가 한 70%가 돼요. 굉장히 높은 거죠. 1년에 70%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비트코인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검토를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과거보다는 낮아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과거처럼 높아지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특히 ETF가 나오고 나서 기관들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잖아요. 워낙 사이즈가 큰 기관들이 들어갔고, 개인들만 할 때는 이 변동성이 오르기도 많이 오르지만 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지는데 그 변동성 자체가 많이 줄어들죠. 기관들이 들어가고, 특히 이제 트럼프가 이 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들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이라든지 더 큰 조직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기 시작하게 되면 변동성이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 여기 보시면 과거의 변동성하고 최근의 변동성을 보면 과거는 정말 폭풍우가 쳤다면 최근에는 그냥 잔잔한 강물이 아닌가? 여기 보시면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반감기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반감기 다들 아실 텐데 대략 4년에 한 번씩 발생을 하죠. 그래서 블록을 보상하는 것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라고 해서 반감기라고 하는데, 반감기를 여기 빨간색 막대기로 표시를 했고, 보통 반감기가 오고 나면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한다 라는 얘기가 있었죠. 첫 번째 반감기 이후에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 반감기 이후에는 이 올라가는 각도가 조금 완화됐죠. 그 다음 반감기 이후에는 더 좀 느슨하게 상승률이 줄어들었고, 최근 2024년 반감기 이후에는 이게 조금 애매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예, 과거처럼 좀 올라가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렇지만 여전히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는 알 수는 있고요. 이런 질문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아요. 예, 몇 년째 계속 받고 있는데, 자산 배분에 코인 넣으면 안 되냐, 아니 대체 투자로 이제 금이나 이런 것도 넣는데 코인도 전통자산이랑 움직임이 다르니까 대체 투자 자산으로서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계속 받았고, 저도 계속 검토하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 검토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코인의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공부 목적으로 해서 넣어서 공부도 해본 적이 있고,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은 과거에도 있고 지금도 있고 합니다. 앞으로도 하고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에 엄청 깊이 있게 코인을 공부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국내에서 코인 투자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특히 저는 이제 은행원이었어가지고 뭘 신고하는 것도 많고 이래서 이게 조금 안 그래도 애매한데 이제 불편하게 하니까 좀 안 했었는데, 국내에도 코인 투자가 편해지는 방법들이 생길 것 같은 분위기죠. 예, 그리고 미국에서 이 연금에서 코인을 할 수 있도록 개방하겠다라는 기사가 지금 어제 오늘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가 퇴직연금, 이 401K라는 게 미국에 있는 퇴직연금 제도를 말합니다. 401K에서 암호화폐 투자가 가능하도록 관련된 지침을 계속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401K에 있는 자금, 퇴직연금 자금 중에 일부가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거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는 굉장히 호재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저도 늘 관심을 가지고 있고, 네, 과거에는 이제 블록체인이 재밌어서 신기해서 이제 공부를 했었다면 코인에 대한 공부도 조금 조금씩 하고 있고, 나중에 국내에 있는 연금 계좌들에서 코인 ETF 같은 투자가 가능해지게 되면 좀 더 딥한 내용을 분석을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